네, 안녕하세요. 잘 될 거야. 안전, 안전운전 하십시오. 리얼대리입니다. 네, 오늘은 월요일입니다. 어, 일월 구일 벌써 월요일이고요. 아, 네, 일월달하고 이월달은 진짜 우리 대리운전 기사님들이 일 년 중에서 매출이 가장 낮은 달이죠. 그래서 뭐 탁송도 하시고, 뭐 다른 일 원래 배달 같은 거 하시다가 오신 분들은 또 배달로 가시고, 또 날씨도 추우니까 이제 택시, 법인 택시 하시다가 이제 다시 또 오시는 분들은 다시 또 택시로 가셨다가 좀 이렇게 풀리면 콜이 많아지면 다시 오시는 분도 계시고요. 그게 많이 이루어지는 달이 일월 달입니다. 네, 일월 달 하고 이제 명절도 껴고, 원래 명절이 이월 달이 명절인데 대부분 이월 달이었는데 올해는 또 일월 달이잖아요. 그게 또 작아졌고 날씨도 춥고 하니까 콜도 없고 단가도 안 좋고 하다 보니까 이제 저희들이 보릿고개라고 그러는데 진짜 보릿고개거든요. 근데 이제 기대를 해볼 수 있는 게 명절 전후로 해가지고 콜이 조금씩 나오거든요. 그래서 그 타이밍, 그래서 이제 목표 매출을 달성하기 위해서 저 같은 경우는 매일 뭐 한 시, 두 시면 집에 들어왔는데 일월하고 이월에는 좀 늦게까지 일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고요. 전업 대리기사 입장에서는. 그리고 또, 어, 일요일도 출근해서 일을 해야 되고요. 네. <laughs> 그런 게 일월달, 이월달입니다. 네. 그래서 이 어려운 시기를 아, 극복을 해야죠. 예. 어쨌든 뭐 저는 오늘도 월요일 지금 두 시가 넘어갔고요. 한 세 시 가까워졌고요. 자, 오늘도 힘차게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출발!
네, 여기는 삼육오 에이티엠기 바로 앞입니다. 에이티엠기 바로 옆에 이런 휴게실이 있고요. 여기는 이제 한 세 시 반 되면은 셔터를 내리고요. 어, 여기 삼육오만 운영을 하게 됩니다. 네. 셔터를 내리기 전까지는 이렇게 휴게실로 운영하고 있습니다. 네, 현재 시간 일곱 시 오십사 분. 여기는 송도 에스케이뷰 아파트입니다. 예, 어, 밥 먹다가 콜을 잡아가지고요. 화장실을 빨리 가야 되는데. 아. 예전에 여기 도착하자마자 며칠 전이죠. 여기 바로 입구에서 광주 가는 걸 잡았는데. 예. 저는 여기서 송도 해양경찰청 쪽으로 이동하면서 다음 콜 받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어우, 눈이 다 녹았네요. 와, 오늘은 네 시간을 죽었습니다. 네 시간. 거의 여섯 시 반 돼가지고 첫 콜 잡았고요. 하도 배가 고파가지고 또박이 밥 먹다가 송도 도는 거 잡아가지고 얼른 잡고 왔고요. 예. 어, 별내동 경유를 했었는데 스위첸 아파트, 별내 스위첸 아파트 경유인데요. 그 별내 아이씨 가기 전에 버스 정류장이 있거든요. 거기 바로 그냥 가는 길에 그냥 버스 정류장에 내려드린 거예요. 근데 경유, 경유죠. 예. 아, 네, 괜찮습니다. 네. 시간도 그렇게 오래 안 걸렸고. 그나저나 이거 화장실 가야 되는데. 아유. 조심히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진짜 콜이 낮에 콜이 이렇게 없는 게, 그 낮에 낮술 골프, 골프 치고 낮술 먹는 사람들이 갑자기 없어지니까 낮콜이 없잖아요. 그리고 초저녁 콜도 많이 줄고, 아, 그게 타격이 컸습니다. 네. 근데 그런 분들이 외국으로, 겨울에는 외국으로 많이 나가잖아요. 골프 여행, 뭐 동남아나 이쪽으로 많이 가시잖아요. 그러니까 또 국내 골프장도 문 닫는 곳이 많고 휴장하는 곳이 많아가지고, 아, 일, 이월 달은 진짜 콜이 많이 없어서 그렇다고 똥콜 막 탈 수도 없는 거고, 예, 참 고민입니다. 예. 이 시기를 잘 헤쳐나가야죠. 그 방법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뭐 새벽까지 하는 방법이 있고요. 새벽은 아니더라도 좀 늦게까지, 예, 목표 달성을 위해서 한 콜 두 콜 더 타는 방법, 그런 방법이 있겠네요. 네. 네, 여덟 시 십오 분. 어, 여기 해양경찰청 거의 다 왔는데, 예, 여기 오른쪽이 저기 앞에 보이는 저 타워, 저 타워 호텔에서 작년에 여기서, 어, 연말을 보낸 기억이 있는데, 네. 여기, 네, 괜찮았는데, 쉐라톤 호텔 옆에, 예. 어, 이렇게 지금 콜이 나오고 있습니다. 네. 네, 안산 사동 가는 거 잡았습니다. 사동 사만 원이고요. 콜만 원으로 잡았습니다. 안산 사동으로 이동하겠습니다. 네, 지금 시간에 송도에 콜이 좀 있네요. 지금 티맵 콜이랑 카카오 콜이 올라오고 있고요. 어, 송도 괜찮네요. 역시 이제 연말 성수기 끝나니까 외곽 쪽이 좀 나은 것 같습니다. 휠러한테는. 네, 현재 시각 아홉 시 삼십 분, 여기는 안산 사동 자이, 자이 아파트입니다. 네, 그랑 시티 자이 일 차고요. 지하주차장이 공사해가지고 와, 주차할 데가 진짜 없네요. 저는 여기 앞에 테크노타운이라 테크노타운 쪽으로 이동하고요. 없으면은 고잔동, 네, 고잔동으로 이동하겠습니다. 어, 포승 가는 게 떴네요. 포승이 이만 구천 원, 사만 구천 원 포승. 거리가 좀 멀어가지고. 어, 티맵 콜이 의외로 많이 뜨네. 티맵 콜로 사만 구천 원. 새솔동은 좀 그렇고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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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테크노타운 쪽으로 가가지고 고잔동 쪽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. 한 이 킬로미터 정도 떨어졌으니까요. 네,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콜 뜨는 거 보고, 어, 여기까지 왔네요. 여기 초지동입니다. 초지동 자동차 매매단지 앞이고요. 어, 저는 여기 이마트 앞으로 가서 먹자 있잖아요. 예, 거기서 좀 대기하도록 하겠습니다.
와, 조금 키워 먹으려고 그랬는데 안 키워지네요. 네. 초지동 먹자에서 제일 좋은 콜이 화성 남양, 남양 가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송도, 송도 가는 거 이만 팔천 원. 포인트로 이만 팔천 원이니까 삼만 원이죠. 삼만 오천 원이죠. 그게 제일 좋았고요. 여기 초지동에서 한 시간, 한 시간 죽고, 어, 지금 고잔동으로 가고 있습니다. 네, 고잔동에서 역시 콜이 많이 나오네요. 중앙동 쪽하고 안산시청 쪽. 네. 외곽 쪽에서 뜬금포 나오는데, 어, 제가 북쪽으로 올라, 올라가야 돼서 북쪽으로 올라가는 콜이 안 나옵니다. 네. 고잔동, 어, 홈플러스 앞에 가가지고 대기하도록 하겠습니다. 고양시 대자동 가는 거 잡았습니다. 네, 오천 원 업해줘가지고 잡았고요. 어, 가면은 거기가 약간 오지인데 그래도 고양 내유동보다는 조금 낫고요. 어, 거기 신원동으로 나올 수 있으니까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리고 고객분이 술이 많이 안 취하신 것 같아요. 딱 목소리가 또렷하신 게 <laughs> 이 현금콜은 그게 중요하거든요. 네. 아, 또 실랭이하고 그러면 또, 어, 돈 받기가 어려운 경우가 있어가지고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현재 시간 열한 시 오십이 분. 여기는 고양 고골입니다. 고골. 여기 내유동 바로 옆이고요. 아, 고객분께서 자동차 내비를 무료 도로로 설정해 놓으셨네요. 무료 도로로. 그러니까 제가 티맵을 찍어보니까 한 이십 분이 단축을 되는데 <laughs> 차 내비는 차가 뭐 그렇게 뭐 후진차는 아닌데요. 차 내비가 <laughs> 열두 시 십 분 넘게 도착하는 걸로 돼 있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이 고객분한테 양해를 구하고 그 티맵으로 가시죠. 그러니까 예, 예, 그 티맵으로 가고 근처 가서는 이내비로 가주세요 그러시더라고요. 그래서 조금 빨리 왔고요. 지금 이제 어, 여기는 이제 내유동, 고양 기사님들은 다 아실 거예요. 예. 여기는 오지입니다. <laughs> 그러니까 여기서 나가면은 이제 관산동, 관산동? 예, 관산동 쪽으로 가서 신원동으로 가야 되거든요. 그리고 삼성, 삼성역 쪽으로 가야 되는데 그 신원동으로 가서 이제 콜을 잡아야죠. 예, 얼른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.
여기는 대자동, 대자동입니다. 통일로, 통일로로 가야죠. 네. 재수 오면은 콜이 나오는데 아마 콜이 고양이나 아마 일산 쪽 콜이 나올 겁니다. 네. 이쪽으로 가면은 어, 매유동이고요. 이쪽으로 가면은 신원동입니다. 한 삼 킬로미터, 사 킬로미터, 오 킬로미터 정도 가야 되겠네요. 네, 서울 가는 버스 구칠공구가 있는데요. 어, 콜을 잡아야죠. 버스 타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. 네, 열두 시 십사 분 여기 신원동 먹자 도착했는데요. 어, 예, 어, 칠백칠십사 번이 연신내 가는 게 막차인가? 네, 버스가 이렇게 있습니다.
칠백칠십.
아, 버스 타고 서울로 가서 뭐 콜을 잡으나. 한번 여기서 한 시까지, 한 시까지 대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현재 시간이 열두 시 이십칠 분이고요. 어, 콜은 안 뜨는데 존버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와, 호평동 이마트를 삼만 오천 원을 찍네요. 지축역에서 삼만 오천 원을 떴는데, 그러고 보니까 오늘이, 오늘이 월요일이었구나. 콜 없는 월요일. 예. 그래도 사만 원은 찍어줘야지. 가면 또 택틀에서 나와야 되는데 그냥 좀 한참 떠 있다가 삼만 오천 원에 빠졌습니다. 아, 좀 아쉽네요. 네, 성사동에서 진접역 가는 거 법인콜 잡았습니다. 네, 고객분께서 전동일 괜찮다고 해가지고요. 계속 떠 있길래 어, 원래 사만 오천 원인가 해서 예, 육만 원 업해줘가지고 잡았습니다. 네, 이거 마콜이 될 것 같습니다. 진접으로 이동하겠습니다. 네, 현재 시간 한 시 오십일 분. 여기는 진접 예당마을 신한인스빌 아파트입니다. 네, 네, 예당마을 신한인스빌 아파트. 안산에서 너무 많이 죽어가지고 매출이 별로 안 좋네요. 저는 여기 진접역으로 가서 한번 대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신원동에서 그 리턴프리 차로 여기 진접역을 봤었거든요. 근데 여기 진접역에 리턴프리 차가 한 대가 있었는데 지금 보니까 한 대도 없습니다. <laughs> 와, 이거 여기 엠타워 앞에 주차장이 있거든요. 예, 칠 층인가? 와, 그거를 보고서 왔는데 어느 기사님이 타고 가셨네요. 이제 콜도 없고 하니까 저는 여기서 진접 우체국 쪽으로 가서 좀 대기해보고요. 없으면 그냥 지금 눈이 다 녹고 날씨도 그렇게 안 추, 영하 한 오 도 정도 되는 것 같은데 날씨가 별로 안 춥네요. <laughs> 와, 근데 감기가, 감기가 좀 다 났는데, 음, 이 정도면 날씨 풀린 거죠, 뭐. 네. 와, 여기 내강리 옆에 왕숙천으로 가려고 했는데요. 내강리에서, 어, 망우동 가는 게 떠가서 잡았습니다. 예. 망우본동, 예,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. 카카오콜이네요. 카카오콜인데, 아, 콜마너로 잡았습니다. 네. 네, 현재 시간 두 시 삼십구 분. 여기는 어, 티맵 콜이 올라오네요. 여기는 망우동이고요. 그 양원역, 양원역 근처입니다. 네. 제가 구리에서 요 길로 해가지고 집에 가는 길이죠. 어, 예, 금방 왔고요. 저는 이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와, 월요일날 늦게까지 존버 하니까 어, 콜이 나오네요. 꼭 서울로 안 가고 <laughs> 존버를 해도 되는 게 참 희한합니다. 네. 아, 시청해서 감사하고요. 저는 내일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잘 될 거야. 안전, 안전운전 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